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구일 어, 이고요. 제가 영어 한 문장 전해드리는 다섯 번째 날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문장은요. The reason you are still hoping you will achieve your goal is because you haven't decided to achieve it yet. 이 문장이에요. 자, 문장이 조금 길어요. 길긴 하지만 어려운 단어는 없습니다. 일단 단어 뜻들을 알아보자면 reason, reason은 이유죠. 이유. 그 다음에 you are still, still은 여전히, hope는 바라다 아시고, you will achieve, achieve는 이루다, 성취하다. 그 다음에 your goal, goal 아시고, 그 다음에 because는 어, 아시고, you haven't decided, decide 결정하다. 그 다음에 to achieve it yet, yet은 아직 이란 뜻이죠. 그래서 the reason you're still hoping you will achieve your goal is because you haven't decided to achieve it yet. 대충 의미가 파악이 되시나요? 자, 영어 문장을 만나면요. 아무리 긴 영어 문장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어, 사실 제가 만난 가장 긴 영어 문장은요. 음, 두 페이지 반쯤 됐었던 것 같아요. 두 페이지 반쯤 되는 한 문장이 그렇게 긴 영어 문장을 만난 적이 있는데 그렇게 문장이 길다 하더라도 어, 핵심이 되는 주어는 어, 한 단어 정도로 압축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짧게는 한 단어, 대부분 한 단어고 이제 뭐 이제 그게 복합 명사 같은 경우는 이제 몇 단어로 이어질 수도 있겠지만, 네, 보통은 한 단어입니다. 그러면 주어를 찾는 게 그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주어를 찾고 그리고 그 주어를 받는 동사를 찾는 게 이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일이죠. 자, 이 문장의 주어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the reason, 어, 명사로 시작이 됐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you are still hoping 이렇게 주어 동사 뭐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어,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얘가 주어라는 사실을. 얘가 주어예요. 주어 중에서도 reason이 이제 어, head 주어죠. head 주어, head 주어, head subject라고 제가 head 주어라고 썼어요. 어, 의미를, 문장의 의미를, 가장 핵심적인 의미를 담는 주어란 뜻이에요. 이유, 이유가 주어, 주어입니다. 그러면 동사를 찾아야죠. 동사를 찾을 때 보면 어, you are still hoping. 여기를 보시면 얘는 어, you 또 주어 같이 생긴 애가 나왔죠. 그 다음에 동사 나왔으니까 얘 주어 맞네요. 그 다음에 여전히는 부사니까 빼고, 그 다음에 hoping. 어, 여기 보니까 be 플러스 ing. 어, 진행형이군요. 주어 어, 진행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얘는 여기 주어가 있는데 또 주어가 있으니까 어, 얘는 여기에 일단 가로를 치는 거예요. You are still hoping. 동사예요. 동사의 hoping인데 뭔가를 바라는 거죠. 바란다는 거는 뭔가를 바란다는 말이 나와야 되잖아요. 목적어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됩니다. 뭔가를 해당하는 그 뭔가를 해당하는 목적어가 어디 있나 볼까요? 자, you will achieve your goal. 자, 바래요. 그 다음에 또 주어가 나왔어요. 어, 주어가 나왔네. 어, 요거는 이제 보시면 아, 이제 주어가 나왔고 동사가 이렇게 또 나왔죠. 동사가 나온 걸 보면 어, 여기에 또 괄호가 쳐지는 걸 알 수 있어요. You will achieve, 이루다. 뭘 이뤄요? Your goal, your goal을, 당신의 목표를 이루는 거죠. 아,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닫히는구나. 어, 의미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너는 이룬다, 너의 목표를. 그거를 바라는 거예요. 이 목적어가 이제 이 초록색 괄호가 hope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hope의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빨간색 괄호를 볼게요. You are still hoping you will achieve your goal. 어, 너는 여전히 바라는 중이다. 너가 너의 목표를 이룰 것을 바라는 중이다. 어, 문장이 의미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빨간색 괄호를 닫아야 돼요. 빨간색 괄호를 닫겠습니다. 빨간색 괄호 안에 초록색 괄호가 들어있는 거죠. 자, 이유인데요. 어떤 이유냐? 너가 여전히 바라는 뭐를? 너가 너의 목표를 이룰 것을 여전히 바라고 있는 중인 이유, 이렇게 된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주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를 이야기를 하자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파란색 대괄호 저기서부터 저기까지인데 그 중에서도 head 주어는 이유다. 이유. 그리고 동사를 찾아볼게요. 오, 간단하게 is, 얘가 동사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의 뜻은 이유는 뭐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문장인 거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유는 because, because는 왜냐하면 어, 뭐뭐이기 때문이다라는 뜻이죠. because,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제가 잠깐 적어볼게요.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자, 그리고 because는 일단 떼놓고 그 뒤를 보겠습니다. You haven't decided. 어, 주어가 나왔고요. 여기 주어 나왔고, 그 다음에 haven't decided. 어, 요거는 현재 완료 시제예요. 현재 완료 시제인데, 시제, 시제인데 어, 현재 완료 시제의 공식이 have 플러스 피피죠. 현재 완료의 뜻이 무슨 뜻인지는 제가 이제 따로 동영상을, 시제 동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때 설명을 드릴 거고, 어, 일단 haven't decided 중에서 의미를 담고 있는 동사는 얘죠. 얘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음, 얘가 의미를 담고 있어서 너는 결정을, 요거 yet까지 합쳐서 어, 너는 아직 결정을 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 돼요. 어, 현재를 기준으로 아직 결정을 하지 않은 것. 그게 현재 완료예요. 기준이 언제요? 현재 완료니까 현재를 기준으로 아직 하지 않았다 하는 시제가 바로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그 자세한 설명은 다른 동영상을 또 찍을 테니까 그때 들어봐 주세요. 어, 당신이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요. 뭐를? 결정했어요. 뭐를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도 또 이제 뒤에 decide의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거죠. 뭐를 결정하지 않았냐면 to achieve. 이게 지금 to부정사가 명사로 쓰인 거거든요. to부정사가 지금 명사 역할을 하는 거죠. 명사 역할 중에서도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decide 동사의 목적어 역할. 어, 결정하지 않았어요. 뭐를? 어, 이룰 것을 결정하지 않았어요. achieve는 근데 이루다예요. 이루다니까 뭐를 이루는지가 또 나와야 되잖아요. 얘도 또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네요. 그래서 이것을 이룰 것을 결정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얘가 받는 it이 뭐냐를 앞에서 명사 중에서 찾아보면 명사 어디 있나요? 명사 쭉쭉쭉쭉 가다 보면 얘가 명사죠. 어, 목표를, 너의 목표를, 너의 목표를 이룰 것을 결정 아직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문장이 되는 거예요. The reason you are still hoping you will achieve your goal is because you haven't decided to achieve it yet. 그래서 너, 너, 그 이유, 어떤 이유냐면 너가 너의 목표를 이룰 것을 여전히 바라고 있는 이유는, 는, 어, 때문이다. 뭐 때문이냐면 you haven't decided. 너가 아직 decided, 어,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요. yet과 함께 뭐를, 목표를 이룰 것을 아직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에요. 어, 한 가지 덧붙이면 영어 공부를 조금 문법적으로 하신 분들은 이 문장을 만나면 어? 이거 비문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어요. 비문, 문법적인 문장 아니야? 왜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냐면 어, 영어가 굉장히 합리적인 언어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복되고 어 그런 걸 싫어해요. 굉장히 효율적인 언어죠. 효율성이 높은 언어인데 여기 어 이유가 나왔는데 왜냐하면 이기 때문이다. 이유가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뭔가 좀 중복되는 느낌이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거 좀 중복인데 이거 because 여기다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맞아요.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생각 맞고요. 그러나 이제 학자들이 말할 때 이 because는 여기서는 거의 그냥 의미가 없는 that과 같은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된다라고 이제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어려운 말로 하면 a non-semantic role, 어, 의미가 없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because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어, acceptable한 문법적인 문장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어, 많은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아, 저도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의 문장 배워봤고요. 어, 그러니까 꿈을 이루려고 목표를 설정했는데 그거를 나 정말 이뤄야겠어. 뭔가 해야겠어. 하고 take action을 하지 않고 그냥 꿈을 이루기를 바라고만 있는 아이디어로만 존재하면 꿈이 이루어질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하루 사시면서 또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해서 proactive한 한 approach를 to life. 인생의 pro, proactive한 approach를 택하셔서 행동하시는 take action 하시는 오늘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Bye.